안녕하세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차트 보신 분들 솔직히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야, 이 종목 드디어 한번 터지더니 이제는 위에서 장난치는 거 아니냐? 3월부터 쭉 이어진 우상향 추세를 타고 10만원대에서 20만 2천원까지 직선으로 뽑아올린 다음에 지금은 그 고점 바로 밑에서 5일선이 꺾이고 캔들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여기서 한 번 더 위로 쏠 거냐 아니면 이 자리가 이번 파동의 끝이냐를 두고 완전히 눈치 싸움을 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최근 며칠을 보면 거래량은 고점 찍을 때만큼은 아니어도 여전히 살아있고 주가가 18만원에서 19만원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하죠. 이 말은 단순히 털고 끝내는 구간이 아니라 위에 물려있는 단기 자금이랑 새로 들어오려는 추격 매수 세력이 지금 딱 맞부딪혀 있는 구간이라서 이번 주에 어느 쪽으로 방향이 딱 정해지느냐에 따라 다시 20만원 위로 꽂아줄지 아니면 16만원대까지 한 번에 밀릴지 그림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에이비엘바이오 차트 한 장 띄워놓고 위로는 어느 가격을 돌파해야 20만 2천원 전고 재도전 시나리오를 열어볼 수 있는지, 아래로는 어느 선이 깨지는 순간부터 이번 파동이 끝났다고 보고 과감하게 비중을 줄여야 하는지 이번 주 대응 자리를 가격대별로 딱 잘라서 정리해 드릴 겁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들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라도 타볼까 고민하시는 분들, 이번 구간이 진짜 승부처라서 끝까지 같이 함께 보시죠. 먼저 11월에 터진 일라이 릴리와의 3조 8천억 원 규모 그랩바디 플랫폼 기술 이전이 이번 랠리를 사실상 시작시킨 방아쇠였죠. 이미 4월에 GSK와 4조 원대의 딜을 한번 성사시켜둔 상태에서 또 다른 글로벌 top tier 빅파마가 같은 플랫폼을 선택했다는 건 이 기술을 우연이 아니라 진짜다라는 걸 시장에 찍어둔 이벤트였습니다. 기사 보시면 계약금만 해도 수백억의 개발, 허가, 상업화, 단계별 milestone, 거기에 매출 로열티까지 붙는 구조라 단기 재료로 끝날 수가 없는 딜이에요. 플랫폼 자체의 스토리도 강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뇌혈 관장벽을 뚫는 이중항체 플랫폼 그랩바디로 파킨슨병 치료제 ABL301을 개발 중인데 미국 1상에서 안전성과 내약성이 확인됐고 후속 개발은 파트너 사노피가 이어받는 그림이 이미 깔려 있습니다. 회사 측은 이 BBB 셔틀을 파킨슨과 알츠하이머 같은 뇌질환뿐 아니라 비만과 근육 질환 등 미충족 수요가 큰 영역으로까지 넓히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상태라서 시장 입장에서는 이 플랫폼 하나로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딜이 나올 수 있느냐를 가격에 선반영한 구간인 거죠. 덧붙여서 이번 릴리딜 이후에는 아예 빅파마 지분 투자까지 들어오고 ADC와 항암 이중항체 쪽에서도 추가 협업과 M&A를 노리는 로드맵이 기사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는 지금 보시는 차트 위에 릴리와 GSK 기술 이전 타이밍, ABL301 임상 데이터 발표, 빅파마 지분 투자 뉴스가 나온 자리들을 하나씩 찍어놓고 이 재료들이 실제로 어느 가격대에서 매물 소화를 도와주고 앞으로도 비슷한 뉴스가 재탕될 때까지 어디까지를 추가 랠리 노려볼 구간을, 어디서부터는 이제는 뉴스에도 매물이 쏟아지는 구간으로 봐야 할지 정리해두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뉴스와 차트를 같이 보시면 이번 주 에이비엘바이오를 그냥 기술 이전 한번 하고 끝난 종목이 아니라 플랫폼 딜이 이어지는 한 계속해서 스토리가 붙는 바이오 대표주로 보면서 대응 전략을 확실하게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를 주봉으로 한번 놓고 보면 지금 이 종목이 왜 시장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었는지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1년 내내 3만원에서 7만원 구간에서 계단식으로 올라오던 주가가 11월 초 일라이 릴리와의 3조 8천억 원 기술 이전 뉴스가 터진 이후 주봉 한두 개 만에 20만원 선까지 직선으로 꽂힌 상태죠. 그 과정에서 거래량도 올해 최대치를 여러 번 갈아치우면서 이건 단순 테마가 아니라 진짜 플랫폼 딜이라는 걸 시장이 가격으로 인증해준 모습입니다. 지금 주봉이 중요한 이유는 이 폭등 이후에도 캔들이 아직 5주선과 10주선 위에서만 움직이고 있다는 점이에요. 윗꼬리는 길게 달리지만 몸통이 전 고점 위에서 형성되면서 위에서는 기술 이전 차익 매물이 나오고 아래에서는 이 플랫폼이면 추가 딜 더 나온다는 기대감이 받쳐주는 전형적인 강세장 조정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 회사가 인터뷰에서 이번 릴리와 사노피 딜은 시작일 뿐 계약금 1조 원 규모의 후속 딜을 노린다고 밝힌 부분까지 감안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주봉 상단이 단기 상투인지 아니면 다음 빅딜을 기다리며 한 번 더 레벨업을 준비하는 구간인지 핵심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는 이 주봉상 핵심 가격대인 18만원, 20만원, 22만원 기준으로 어느 구간까지는 기술 이전 모멘텀 유효한 강세 추세로 보고 눌림을 기회로 활용할지, 어느 선부터는 뉴스가 더 좋아도 고점 매물에 막히는 자리로 보고 비중을 줄여야 할지, 일봉에서 본 단기 캔들 흐름과 겹쳐서 구체적인 대응 전략이 이어지면 좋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에이비엘바이오를 이번 한 번의 기술 수출로 끝나는 단발성 종목이 아니라 추가 플랫폼 딜 가능성에 따라 주봉 단위로 파동을 타야 하는 바이오 대형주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현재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 에이비엘바이오 이 종목은 단발성이 아닌 중장기가 잭팟 구간인 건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 초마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중장기 종목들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 자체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을 매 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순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에이비엘바이오 정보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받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청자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되는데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5세 박경숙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010-8697-0475번호로 숫자 9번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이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드리겠죠. 그러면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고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 자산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는 1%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와 수급, 거래량, 차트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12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익률보다 수익 많이 보고 있으신 분들은 영상 스킵하셔도 되시는데 그게 아니시라면 이 손가락 잠깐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무조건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럼 이 좋은 정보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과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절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도움 되셨다면 돈 다 필요 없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 차단하시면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저 불도저와 매수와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전에 주봉에서 큰 그림 봤으니까 일봉으로 내려와서 이번 주 에이비엘 바이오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만 놓고 보면 릴리 기술 이전 뉴스 터진 이후에 하루 만에 10만원대에서 20만원까지 직선으로 꼬리를 달아 올린 뒤 그 이후에는 5일선 위에서만 빠르게 위아래로 흔들리는 전형적인 과열 구간이 이어졌죠. 최근 며칠은 캔들 몸통이 18만원에서 19만원 사이에 옆으로 기고 있고 5일선은 살짝 꺾였지만 아직 11선 위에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위에서는 기술 이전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쏟아지는데도 아래에서는 추가 딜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다시 받아내는 수급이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봉 기준은 핵심 두 가지예요. 하나는 19만원 위에서 장대 양봉이 한 번 더 세워지면서 20만원을 다시 돌파해주면 시장은 생각보다 매물이 없다 쪽으로 기울고 22만원 전고점 재돌파까지는 열어둘 수 있습니다. 반대로 18만원이 종가 기준으로 깨지고 11선까지 동시에 무너지는 날이 오면 그때부터는 16만원에서 17만원대, 즉 이전 급등 직전 박스 상단까지 한 번은 되돌리는 조정을 염두에 둬야 하는 구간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에이비엘바이오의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의 영상 핵심, 손절가, 목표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엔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예를 들어 여기 55세 박경숙 씨가 저한테 이 영상을 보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걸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문자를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바로 다음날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이렇게 문자로 다음날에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거라는 거죠. 100% 무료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일반 주식 유튜버가 아닙니다. 1% 주식습관 산하투자전략팀 멤버는 투자 자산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왔고 이번에 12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 보는 것도 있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들로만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주 계약과 M&A 등 보는 재료가 소멸될 경우 억지로 붙잡지 않고 리스크 관리차 손실 전에 정리하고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3종목, 많게는 5종목까지 드린다는 거예요. 뭐 이거보다 지금 나는 수익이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입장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수익률이 내가 이 정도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다음날부터 수익 받아보시고 출금하실 수 있게 딱 다음날부터 일주일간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안 보냅니다. 근데 받아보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딱 한 주만이라 사서 정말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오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수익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문자랑 비교해보시면 어디서 타이밍을 먼저 잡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 다른 채널처럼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가입 권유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고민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수익은 다른 분들이 가져간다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 정리해드리면 이번 주 에이비엘바이오는 고점 근처에서 수익을 얼마나 잠그고 어디까지 조정을 허용할지 그게 관건입니다. 일봉과 주봉에서 겹치는 가격대 기준으로 구간을 나눠볼게요. 19만원에서 20만원 구간, 기존 보유자는 이 구간을 1차와 2차 분할 매도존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19만 5천원에서 20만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윗꼬리가 길어지면 보유 물량의 50%에서 70%까지는 단계적으로 수익 실현해두고 나머지만 전 고점 22만원 재도전용으로 남기는 전략이 안전합니다. 18만원 안팎 11선 부근은 강한 눌림 후에도 18만원 위에서 캔들이 아래 꼬리를 달고 마감되면 단기 재진입과 추가 매수 1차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술 이전 이후 이미 급등한 상태라 이 구간에서는 전체 자금의 30%에서 40% 이내에서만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아래 손절선까지 여유를 충분히 둬야 합니다. 그리고 17만원에서 17만 5천원대, 최근 급등 직전 박스 상단과 21선이 겹치는 자리라 여기까지 밀리면 단기 추세가 한번 꺾였다고 봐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보다는 반등 시 남은 물량도 줄여가면서 2차 기술 이전과 후속 딜 같은 재료가 다시 확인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보는 편이 좋습니다. 손절가는 종가 기준 17만원 이탈 시로 잡는 걸 권장드려요. 이 가격이 깨지면 11선과 21선 기술 이전 이후 만들어진 단기 상승 채널 하단이 동시에 무너지면서 이번 랠리가 1차 마무리 국면에 들어갔다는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추세 매수 물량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게 계좌를 지키는 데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목표가랑 매수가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이 부분 솔직히 숫자만 툭 던져놓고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흐름이 너무 빨라요. 하루 단위가 아니라 오전장이랑 오후장 분위기, 심지어 몇 분 사이 체결 강도 변화만으로도 매수와 매도 타점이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전날 밤까지만 해도 괜찮아 보이던 자리가 다음날 시초가 갭, 수급 방향, 첫 10분 거래량만 꼬이면 바로 무용지물이 되는 장이 지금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목표가는 얼마입니다. 매수는 어디서 하세요? 하고 숫자를 툭 던져서 말씀드리는 건 결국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순간의 시장이랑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의 시장이 똑같다는 가정이 들어가는 건데 이건 현실적으로 절대 맞지 않아요. 괜히 유튜브 영상 속 매수가 목표가만 믿고 따라 들어가셨다가 수급 한번 뒤집히는 순간 바로 역행 맞는 경우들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걸 최대한 피하시라고 당일 시장에 맞는 타점으로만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 매수가, 단타 종목을 영상에서 즉석으로 숫자 추천 형식으로 드리기보다는 그날그날 시장 분위기와 수급, 거래대금, 전일 마감 시황을 다시 체크해서 다음날 장 시작 직전 아침 8시에서 8시 30분 기준으로 딱 맞춘 타점만 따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실제 매매에 바로 적용하기도 좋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으시면서 수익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른 채널처럼 결제나 가입 권유하면 바로 차단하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에이비엘바이오 종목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자료나 아니면 질문 있으시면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은 여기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자료와 대응 방식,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100% 무료입니다. 문자 보내보시고 결제나 가입 권유하시면 차단하시면 돼요. 좋은 수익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같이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확실하게 밀어버릴 수 있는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